안녕하세요. 먼저 카톡 아이디가 변경되었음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너무 열심히 구독자분들을 관리했나 봅니다. 삼천 명의 구독자분들을 카톡으로 관리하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전파하는 똑같은 내용들을 하루에 삼천 개씩 보내다 보니 카톡이 육십 일간 임시로 막혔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일일 단위로 차트 상황, 교육 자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카톡 남겨주시고 연락 주신 분들에 한해서 죄송한 마음에 실시간 차트 보면서 교육해드리고 직접 진입 청산 자리를 봐드려 수익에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번거롭게 해드려서 죄송합니다. 그리고 요즘 저를 사칭하는 분들이 많아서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카톡 아이디는 이제부턴 이쪽으로 사용하시면 되시고 사칭 및 주의점 설명드릴게요. 아이디는 말 그대로 친구 추가를 할 때 아이디로 검색을 해야 합니다. 돋보기로 검색하는 것 전부 사칭입니다. 카톡을 열어보시면 친구 추가를 하실 때 아래쪽에 사람 모양의 아이콘이 보입니다. 사람 모양의 아이콘을 누르시면 메뉴에 추가 버튼이 생기는데 많이들 돋보기로 잘못 누르십니다. 그리고 검색에 사십 대 아빠의 아이디를 돋보기로 들어가시는데 여기 나온 모든 사람들은 전부 사칭입니다. 아이디는 말 그대로 이번째 사람 모양의 더하기 표기를 누르시고 들어가셔서 아이디 검색을 누르시고 입력을 해서 나오는 것이 진짜입니다. 돋보기는 비슷한 것 찾기의 개념입니다. 정확한 찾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칭들이 많은 거고요. 반드시 아이디를 검색하여서 친구 추가를 하시길 바랍니다. 카톡 아이디의 변경과 사칭에 대해 말씀드렸으니 언제든지 문의하셔서 좋은 결과를 함께 만들어가길 바랄게요.